장쌤과 함께하는 모바일 톡, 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여러 명의 친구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단체 톡방 만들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잘못 보낸 메시지 삭제하는 방법까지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체 톡방 만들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 카카오톡 클릭해 줍니다. 채팅창 가장 오른쪽 상단에 말풍선 더하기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그걸 클릭하고 일반 채팅을 클릭해 줍니다. 초대할 친구들을 선택해 주세요. 확인을 누르면 단체 톡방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삼선줄을 클릭해 주세요. 더 많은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으면 대화 상대 초대를 클릭해 줍니다. 메시지 창에 메시지를 쓰고 노란색 종이 비행기를 날려주세요. 메시지 보내기까지 성공! 보낸 메시지 삭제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메시지를 보냈는데 혹시 잘못 보냈다 할 경우 그 메시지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다양한 메뉴들이 뜹니다. 그 중에 삭제를 눌러줍니다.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선택 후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다시 한번 삭제. 그러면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뜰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